안녕하세요. 오월 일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에, 새롭게 이제 한 달이 에, 열렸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에, 새 출발 하시고 무엇보다도 오월 한 달 동안 에, 계절의 여왕이죠. 이 한 달 동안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걱정과 근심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살 수 있다면 아마 그 무슨 병이라 그러죠? 뭐, 뭐, 그게 다, 어, 신경 써서 그렇다. 뭐, 어? 너무나 과도하게 신경을 많이 써서 그렇다. 뭐 이런, 이렇게 해서 병을 이제 그쪽에다가 떠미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경 안 쓰고 살 수가 없죠. 성경에서도 너희는 뭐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그 말씀에 대해서도 사실 아멘을 하지만 근심 안 하고 살 수 있습니까? 여러 가지로 그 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가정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뭐 이러한 발생하는 일들을 보면서 나름대로 또 걱정도 하고 염려도 하는 것이 아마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다만 에, 해를 넘기지 말아라. 그러니까 그 근심과 염려와 걱정과 여러 가지 우려의 마음을 품고 하루의 해를 넘기지 말아라. 그러니까 뭐 순간순간 걱정하고 근심하지만 그것을 오래 끌고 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에도 사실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근심할 일이 참 많이 있죠. 아마 완전히 근심이 없다면 거기가 천국이겠죠. 그리고 살아가면서 근심을 안 한다면 아마 웬만한 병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근심을 안 한다면 아마 그만큼 행복지수가 높아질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뭐 아무튼 그 살아간다라고 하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근심거리가 늘상 많이 제공되고 있고, 우리가 늘 접하는 뉴스를 보면 그 뉴스의 내용이 또한 유쾌하게 하고 신명나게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뭐 이러한 일이 있었다 저러한 일이 있었다, 그게 다 범죄나 또 대형 사고나 이러한 것들이잖아요. 뭐 어제도 잠깐 뉴스 밤에 보니까 뭐 티비로 보는 건 아니고요. 뭐 유튜브나 또 아니면 인터넷 검색 창에 뜨는 내용을 보니까 군포인가 어디에 또 페인트 공장에 큰 화재가 났더라고요. 대형 화재. 그 이상한 것은 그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이 대형 화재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 원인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과거의 정권에 비해서 물론 뭐 이런저런 사고가 없었던 정권은 없지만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는 유난히 화재가 많아요. 어, 그, 그것도 뭐 참 이해하기 어려운 건데 뭐 촛불 때문에 그런 건지 그 화재가 많다라고 하는 것도 아이러니한 일이라고 보여지는데, 뭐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는 아, 우리 대한민국에서 또 이렇게 큰 재난이 일어났으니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지만 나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일이다 보니 아유 그런 일도 있었구나, 참 안 됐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만 거기에 관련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거기 직장을 다닌다든가 그 회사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들이라든가 뭐 대출해주는 은행이라든가 이런 데는 또 다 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기지 않겠어요? 아무튼 자유로울 수 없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그 이 근심에 대해서 비교를 해줍니다. 오늘 바울은 이 근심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어요. 또 하나는 세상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재밌는 비교죠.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저는 거룩한 근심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거룩한 근심. 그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인데 이게 뭐냐면 하, 이게 시대가 점점 마지막 때를 향해서 가고 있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시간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과연 내가 어떻게 믿어야 될까? 내가 지금 믿음 생활을 바로 할까? 아, 주님은 언제 오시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삼백십팔 번이나 말씀하고 있는데 아, 그 주님이 언제 오시지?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믿어야 되지? 그리고 또 우리가 계시록을 공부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아, 하나님이 그 종들의 이마에 인, 인을 치신다 그랬는데 과연 그 인이 뭐지? 또 환란이 온다 그랬는데 다섯째 나팔, 여섯째 나팔이 환란의 나팔인데 환란이 뭐지? 어, 나팔이 뭐지? 대접이 뭐지? 십사만 사천이 뭐지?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내가 잘 믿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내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에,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근심하는 거 있잖아요. 근심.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겠죠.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일을 위해서 또는 내 주변에, 내 집안에 이런저런 일들을 위해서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과연 이 땅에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 이루어질 때 내가 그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러한 근심 또는 이러한 탄식, 이러한 것이 있어야 되는 게 저는 정상적인 신앙이라고 봅니다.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고민. 저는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봐요. 내가 어떻게, 이 순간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거의, 이 말씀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 시대적으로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뭐 이러한 것들이 있어야지요.
그래서 이제 근심. 근데 이 근심이 거룩한 근심이다. 고민. 이러한 고민이 있다면 그것은 내 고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이룰, 이룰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내가 고민하는 것이다. 이것은 필요한 것이고 그러한 고민과 근심이 있어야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근심 없어요. 어린아이 고민 없어요. 제 손자가 태어난 지 이제 오십 일이 좀 며칠, 오십 며칠 됐어요. 오십, 오늘이 오십 한 삼, 사 일째 되는 것 같은데, 오십사, 오 일? 예, 오십 한 오 일째 되나 보네요, 오늘. 사 일, 오십사 일 정도. 근데 뭐, 때 되면 밥, 저, 우유 주지요. 때 되면, 어, 어? 또 지가 졸리면 자지요. 또 배고프면 칭얼대면 또 갖다 젖꼭지 물려주죠. 또 뭐 아침 저녁으로 씻겨주지요. 그 걱, 걱정이 없어요. 다만 이제 본능, 본능적으로 그냥, 예? 뭐 변을 봤다 그러면, 응? 칭얼댄다든가 뭐 이러한 것 이외에 그 아이들이, 그 아기가 가문을 걱정하겠어요? 교회를 걱정하겠어요? 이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겠어요? 그것을 걱정하느라고 근심이 있겠어요? 우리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이 있겠어요? 어린아이는 걱정, 근심, 고민 이런 거 없어요. 근데 그게 언제 생기느냐? 사춘기가 지나면서부터 그러한 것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하고, 결국 고민이 있고 근심이 있다라는 것은 뭐예요? 성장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저는 신앙이 성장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지 못한다고 저는 아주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신앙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지 못합니다. 그러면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들 가운데 뭐 몇 가지 증거가 있어요. 뭐, 뭐, 에, 말씀을 사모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다 포함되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근심하며 고민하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거룩한 일을 위해서. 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룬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사람은 회개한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우리가 일상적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그리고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 속으로 또는 행동으로 죄를 지은 것을 이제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도 물론 회개입니다. 근데 그 회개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근본적인 회개라는 게 있잖아요. 영적인 회개. 그게 뭐냐면 회개라는 것이 돌이키는 거잖아요. 완전히 돌이킴. 세상을 향해서 나가던 삶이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것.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뉘우치는 것하고는 다르거든요. 단순히 뉘우치는 거는 아이고 내가 그때 잘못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라면 회개는 완전한 방향 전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회개예요. 그러니까 이 회개도 성장하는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회개하는 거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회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사람이 회개를 이룬다라는 겁니다. 그럼 회개가 뭐예요? 회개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에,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은 최고의 선물이잖아요. 근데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게 뭐냐면 회개라는 거예요. 근데 회개가 어떻게 온다는 거예요? 후회할 것이 없는 일로 근심하는 사람, 거룩한 일에 근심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회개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근심이, 이 근심을 바울이 첫 번째로 말씀했고, 두 번째로는 세상 근심이 있다는 거잖아요. 세상 근심. 세상 근심. 그냥 세상 사람들이 늘상 하는 그러한 범주에 속하는 거죠. 늘상, 그죠? 뭐 근심하고 땅의 근심이죠, 다. 세상에 속한 근심들, 이런저런. 근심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것도 다 이론적으로는 알아요. 내가 근심한다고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도 근심을 하고, 또 막 이런저런 우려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들을 봅니다. 그러면 참 어리석은 거죠, 사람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잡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고민하고 해결이 안 되는 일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세상 근심인데, 세상 근심은 하면 할수록 병이 나요. 신경성이라는 말이 그런 거잖아요. 세상 근심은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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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수록 내 몸에 병이 생기게 하고 <clears throat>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병이 나고 해결이 안 되는 것 정도가 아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느니라. 그러니까 이왕이면 우리가 세상 근심은 점점 점점 내려놓고 거룩한 일을 위해서 근심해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축복의 메시지입니까? 오늘 오월 일일 이제 새로운 각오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도 새로운 마음 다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월 한 달이 무슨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각오를 새롭게 하고 오월 한 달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하면서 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새 출발하는 그러한 전환점이 되시기를 바라고, 오월달 이제 따뜻해지고 온갖 꽃들이 만발하고 있어요. 참 제일 좋은 열두 달 중에 일 년 제일 좋은 계절 오월달입니다. 저는 기도하기도 좋은 계절이다. 또 덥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말씀을 묵상하기에도 좋은 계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월에 뭔가 우리에게도 특별한 일들이, 아주 좋은 일들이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우리에게 일어났으면 좋겠고, 그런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